그러나 산재보험으로 선처리를 받는 것이 꼭 유리한 것인가? 정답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드림 법률사무소의 김지윤 노무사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산재보험과 자동차 보험이 둘 다 가능한 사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나 오토바이 등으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출퇴근 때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교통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업무를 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 또는 출퇴근 재해이기 때문에 산재보험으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자동차 보험으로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두 개의 보험 모두 중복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보통은 어느 한 곳에서 보상을 받고 난 이후에 초과 손해액을 또 보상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산재보험으로 먼저 보상을 받고 나서 자동차 보험으로 나머지 손해액이나 위자료를 청구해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산재보험으로 선처리를 받는 것이 꼭 유리한 것인가? 정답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재해자분마다 또 어디를 다쳤느냐에 따라서 모두 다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실제 진행한 사례를 통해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가용으로 출근을 하시던 분이 뒷차가 돌진해온 사고로 인해 척추 압박 골절이 된 경우입니다. 출근 중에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산재보험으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교통사고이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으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둘 다 받을 수는 없고 순차적으로 받아야 하지만 산재를 우선 처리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었습니다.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통 후유장애 진단이 사고일로부터 6개월이 지나면 바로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산재보험의 경우 6개월이 지난 이후에 바로 후유장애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재해자가 요양이 끝난 후에야만 장애를 평가할 수 있어서 1년 또는 1년 6개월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재해자분의 경우 신체의 변화가 올 수 있는 점을 미리 고려해서 사고일로부터 6개월이 지난 후 후유장애를 바로 평가하고 먼저 자동차 보험에서 합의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이후에 초과 손해액에 대해서는 산재보험에서 또 한 번 지급을 받아 보험금을 기다리시는 시간을 줄이고 금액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과실을 산정하여 보험금을 산정하지만 산재보험은 무과실 책임이라고 해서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보험금을 삭감하지는 않기 때문에 산재보험에서 먼저 지급받는 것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산재와 교통사고가 경합이 되는 경우에는 어떤 보험으로 먼저 처리를 하는가에 따라서 보상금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 무엇인지 그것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어떤 전문가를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저희는 변호사, 노무사, 손해사정사가 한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또 이러한 성공 사례들을 수없이 많이 다뤄봤으므로 여러분들이 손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겪으셨다면 꼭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